어머님, 이제 자주 오시지 마세요.
문 앞에서 30분을 기다렸습니다. 문은 열려 있었고, 하지만 그날 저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생일. 내가 직접 만든 아들이 좋아하는 불고기를 들고 엄마 왔다 영철아. 그런데 문을 열고 선 아들이 한 말은 제가 상상도 하지 못한 한 문장이었습니다.
엄마, 다음부턴 미리 연락 좀 해주세요.
그 순간 손이 떨리고 숨이 잠깐 멈췄습니다. 2년. 제가 매일 새벽 첫 차를 타고 와서 해준 것들이 순식간에 공기처럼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거실 안에 앉아있는 며느리가 저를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며느리의 눈이 저를 피하는 그 순간 무언가 오래전부터 잘못되어 있었다는 걸 뒤늦게 알아챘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집 안에 저만 모르는 어떤 감정이 오래전부터 쌓여 있었다는 걸요. 제가 아무 말 없이 불고기를 내려놓고 돌아서는 동안 그 감정이 터져버린 겁니다. 그날 밤 낡은 사진첩을 펼쳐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하지만 며칠 뒤 알게 된 사실은 제 마음을 또 한 번 무너뜨렸습니다. 모든 갈등의 시작은 제가 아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끝까지 영상을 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정미숙 68세. 아침 5시. 햇빛도 뜨기 전에 희미한 파란 새벽 안개 속에서 미숙은 익숙한 길을 걸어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녀가 이 길을 걸은 지 벌써 2년입니다. 아들 부부는 맞벌이였고 첫 손녀 할인이 태어나자마자 육아가 너무 버겁다며 울먹이며 부탁했죠. 엄마 잠깐만 도와줘. 우리 둘 다 일이 너무 많아서 진짜 몇 달만 엄마 제발. 미숙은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들도 아들이지만 옆에 있던 며느리도 부탁을 하였습니다. 며느리가 처음으로 부탁하는 것이고 무엇보다 손녀가 태어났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습니다.
미숙은 말했습니다. 그래, 엄마가 도와줄게. 몇 달만이라며? 괜찮아. 하지만 그 몇 달은 언제부턴가 당연한 인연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숙은 손녀 할인이 너무 예뻤습니다. 아이를 안아 토닥이면 아이의 체온이 미숙의 가슴까지 따뜻하게 스며들었죠. 할인이 미숙의 팔에 누워 잠들다가 눈만 뜨며 할머니 하고 웃으면 그 웃음 한 번에 하루의 피로가 날아갔습니다. 며느리도 그때까진 정말 미숙을 고마워했습니다. 어머니 덕분에 살아요. 정말 감사해요. 라며 작은 편지도 쓰고 용돈도 챙겨줬습니다. 그 시절의 미숙은 행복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족에게 필요한 존재라고 믿었죠. 며느리의 디자인 회사가 갑자기 성장하기 시작한 건 손녀가 2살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프로젝트가 늘고 직원이 생겼고 며느리도 아들도 더 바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상하게 딱 처음과는 다른 말투와 표정이 생겼습니다. 미숙이 집안일을 하려고 하면 며느리가 어머니, 그거 그냥 놔두세요. 제가 하려고 했어요. 라고 말하면서도 표정은 불편해 보였습니다. 처음엔 미숙도 아이고 내 며느리가 예의 바르네 라고 해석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소파 쿠션이 조금 뒤집혀 있으면 며느리가 퇴근 후 눈치를 보며 정리하고 싱크대에 설거지가 쌓여 있으면 미숙이 건드리기도 전에 그냥 제가 할게요 하며 막았죠. 무엇보다 달라진 건 아들이었습니다. 일이 힘들다는 이유로 미숙과 눈도 거의 마주치지 않고 식사 시간에도 엄마, 나 피곤해. 먼저 잘게. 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미숙은 이상함을 느끼면서도 내가 뭘 잘못했나 스스로 탓하며 조용히 지나쳤습니다.
어느 날 일이었습니다. 할인이 미숙에게 매달려 할머니, 같이 놀자 하고 웃었을 때 아들은 소파에서 문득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인이가 요즘 너무 할머니만 찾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애랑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조금 아쉬워요. 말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 깔린 의미는 뚜렷했습니다. 너무 얽히지 말아달라. 그날 밤 미숙은 잠을 설쳤습니다. 그래, 아들과 며느리가 저렇게 느낄 수도 있지. 내가 너무 했나? 그렇게 스스로를 또 한 번 탓했습니다. 그러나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며칠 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우리 이제 스케줄이 좀 정리돼서 할인은 저희가 보려고요. 어머니도 쉬셔야 하잖아요. 그 순간 미숙은 멍해졌습니다. 2년간 한 번도 쉬지 않았고 아픈 날에도 참고 갔고 아들 부부가 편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걸 맞춰줬는데 쉬셔야죠라는 그 말은 고마움이 아니라 이제 됐으니까 손 떼세요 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미숙이 연락하지 않으면 아들 부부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혹시 시간이 되시면 이라는 문자가 전부였죠. 그래도 미숙은 아들의 생일만큼은 축하해주고 싶었습니다. 내가 손수 만든 불고기, 정말 아들이 어릴 때부터 좋아하는 음식인데 그녀는 마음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의 얼굴은 환영이 아니라 굳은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니, 다음부턴 미리 연락 좀 해줘요. 오늘은 좀 그래요. 아들은 거실 한쪽에서 얼굴은 안 보이고 TV를 보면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 와 있어서 좀 곤란해요. 그 짧은 말이 미숙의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곤란하다. 그녀는 아들 얼굴도 못 본 채 불고기를 현관에 조용히 내려놓고 돌아서 걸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전엔 몰랐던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미숙은 서랍 깊숙이 넣어둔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아들이 미숙 목에 안겨 웃던 사진, 아들이 첫걸음을 떼던 날, 아들이 미숙에게 엄마 덕분에 산다고 말하던 날. 사진 속 그 웃는 얼굴이 오늘따라 더 아팠습니다. 미숙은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하지만 곧 스스로에게 되돌아온 대답이 있었습니다. 아, 내가 너무 많이 준 거구나. 그날 밤 미숙은 깨달았습니다. 가족에게 주는 헌신은 항상 당연해지고 편리함이 되었다가 마지막엔 불편함이 되는 거라고. 고마움은 사라지고 기대는 커지고 존재는 가벼워지고. 미숙은 눈을 감고 2년 동안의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라도 내 삶을 되찾자. 며칠 뒤 아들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그날은 미안했어. 그날 상황이 좀 복잡해서. 미숙은 담담히 말했습니다. 괜찮다. 이제는 너희 시간에 맞추지 않을게. 엄마도 엄마 인생이 있지. 아들은 당황했습니다. 엄마, 서운해서 그러는 거 아니지? 서운하지. 하지만 그게 나를 붙잡아두면 난 계속 상처받을 거니까. 아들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날 이후 미숙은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했고 하루 운동도 시작하고 오랫동안 미뤄둔 여행 준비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느꼈습니다. 가족은 내 전부가 아니었구나. 나는 나 자신에게도 중요한 사람이었네. 미숙은 마지막으로 사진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아들도 더 나이 먹어보면 엄마 맘을 알 거다. 하지만 나는 이제 자식을 위해서 희생만 하면서 살아가지 않을 거야. 그녀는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햇빛을 맞았습니다. 새로운 하루, 새로운 시작. 그리고 그녀는 오랜만에 진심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나를 위해 살 거야.